여러분, 집 서랍에 이런 거 하나쯤 있지 않으신가요? 충전하면 켜지긴 하는데 아무도 안 쓰는 그 스마트폰. 세상에서 제일 비싼 서랍 장식품이자 제일 고급스럽고 수납 공간만 차지하는 애물단지 아닐까요? 시기가 지나서 중고가로 팔기도 애매해가지고 제가 따로 쓰려고 숨겨놓으면 와이프가 그걸 찾아내서 이거 왜 아직도 안 버리냐고 저한테 매일 이런 말도 했었습니다. 저는 늘 와이프한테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거 나중에 쓸 데가 있어. 진심 어린 제 속마음은 이걸로 게임 돌릴 거야 라고 차마 말은 못하죠. 그래서 오늘은요, 저처럼 서랍 속에 공기계를 모셔두신 분들을 위해서 이걸 진짜 쓸모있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와, 이거 내가 왜 지금까지 안 썼지? 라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요즘 스마트폰 출시 주기 진짜 빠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2에서 3년은 기본으로 쓰고 바꿨는데 요즘은 1년마다 신제품이 나오죠. 삼성, 애플 이것을 따로 보면 출시 시기가 달라서 체감상 반년마다 한 번씩 신제품이 나오는 포지션이 되는 겁니다. 카메라가 더욱 좋아졌거나 AI 기능이 추가적으로 들어갔다, 베젤이 줄었다 이런 거 보면 또 혹하잖아요. 결국 우리는 새 폰을 사고 예전 폰은 서랍 속으로 직행하거나 중고가로 팔게 됩니다. 그 폰이 어떤 거였든 간에 아직도 잘 켜지고 화질도 좋고 배터리만 교체하면 몇 년은 더 쓸 수 있는데 말이죠. 중고로 팔자니 개인정보가 찝찝하고 중고가도 많이 내려가서 얼마 나오지도 않고 공짜로 누굴 주자니 아깝고 버리자니 이걸 내가 몇십만 원 주고 샀는데 하는 생각에 손이 안 갑니다. 결국은 나중에 쓸모 있을 거야 라는 말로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서랍 속에 넣어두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비싼 잡동사니가 생각보다 훨씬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거 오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sharing부터 가봅시다. 많은 분들이 공기계는 와이파이에 묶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전혀 아니에요. 통신사마다 제공하는 데이터 함께 쓰기 서비스를 이용하면 공기계도 현역처럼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KT는 LTE 데이터 함께 쓰기 베이직, KT와 LG유플러스는 데이터 sharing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대리점에 가면 유심 하나 딱 줍니다. 그걸 공기계에 꽂아놓고 재부팅해가지고 바로 인터넷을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좋은 점 너무 많습니다. 핫스팟을 켜놓고 쓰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배터리도 오래 갑니다. 심지어 새로운 번호가 부여돼서 카카오톡 인증도 되고 OTP 문자도 받을 수 있죠. 돈을 이체할 때 OTP 인증번호 받는 용도로 쓰면 진짜 안전합니다. 요즘 해킹, 보이스피싱 때문에 걱정이 많잖아요. 공기계를 인증 전용으로 쓰면 보안이 훨씬 든든해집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어요. 발신 통화는 안 됩니다. 근데 솔직히 요즘 전화 거의 안 하잖아요. 카톡, 문자, 인증용만 돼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는 언제든 해지할 수가 있어서 부담도 없어요. 저는 이 기능을 알게 된 후로 공기계가 진짜 세컨 폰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 이렇게 사용하라고 매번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 그냥 서랍에 넣어두지 말고 인증 전용 폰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라고 말입니다. 두 번째는 차량용 내비게이션입니다. 차에 내장된 내비게이션, 솔직히 업데이트가 너무 느리고, 그리고 SD카드를 매번 빼서 컴퓨터에 꽂고 업데이트를 하고 다시 넣어서 차에서 업데이트를 시켜야 되는 번거로운 과정도 굉장히 힘이 들죠.
그래서 새로운 도로나 바뀌어가는 교통상황에 대한 대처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카카오내비, 티맵 같은 앱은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하니까 훨씬 똑똑하고 업데이트도 자동 업데이트라서 편하죠. 공기계에 설치해두고 차에 거치하면 전용 내비게이션이 완성됩니다. 좋은 점은 메인폰으로 전화가 와도 내비게이션 화면이 그대로 유지되고 운전하면서 전화를 받더라도 길 안내는 중단되지 않습니다. 이게 은근히 편합니다. 멀티태스킹의 끝판왕이죠. 거치대도 중요한데요. 요즘은 자석식 맥세이프 충전 거치대가 많습니다. 딱 붙으면 자동으로 충전되니까 배터리 걱정도 없어요. 화면도 크고 밝아서 밤에 운전할 때도 눈이 덜 피로합니다. 단 여름철에 차 안에 두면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휴대폰에 경고가 뜰 수 있으니까 차에서 내리실 때는 글로브박스에 휴대폰을 넣어두고 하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홈 CCTV예요. 요즘 CCTV 설치하면 비용이 꽤 들어갑니다. 저도 9개월 아기를 키우고 있어서 거실에 한 대, 아기방에 한 대에서 두 대를 설치하니까 15만원 정도 들었고 블랙박스처럼 녹화하거나 영상에 쓰려고 워터마크를 지우려고 하면 또 돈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공기계 하나와 와이파이 그리고 무료 앱만 있으면 끝납니다. 저는 알프레드 홈이라는 앱을 써봤어요. 공기계는 카메라 모드, 메인폰은 뷰어 모드로 연결하면 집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감지되면 바로 알림이 오고 심지어 무전기처럼 통화할 수 있는 양방향 음성 인터랙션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음질은 CCTV보다 훨씬 더 좋게 들립니다. 회사에서 강아지를 혼자 두고 있을 때 이름을 불러주면 꼬리를 흔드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방에 두면 공부하는 모습도 몰래 확인할 수가 있겠죠. 야간 모드도 있어서 불이 꺼져 있어도 잘 보이고 유료로 쓰면 녹화 저장도 됩니다. 다만 안정적인 와이파이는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블랙박스입니다. 차에 기본 블랙박스가 없는 분들 꽤 많으시죠? 혹은 오래돼서 화질이 안 좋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땐 공기계에 무료로 블랙박스 앱을 깔아두세요. 오토보이 대시캠 같은 앱이 대표적인데 주행 영상 자동 저장, 충격 감지, GPS 기록까지 다 됩니다. 32기가 이상 메모리만 있으면 순간 녹화도 가능해서 관리가 편리하죠. 저는 로드바이크를 타거나 일반 바이크를 탈 때 공기계를 블랙박스로 씁니다. 앞에 거치해두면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안전은 준비한 사람의 몫이니까요. 다섯 번째는 보조 모니터입니다. 듀얼 모니터 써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한 번 쓰면 잘 못 돌아갑니다. 근데 굳이 모니터를 하나 더 사지 않아도 됩니다. 스페이스 데스크라는 앱을 설치하면 노트북 화면을 공기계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은 문서 작업, 공기계 화면은 유튜브 강의나 참고자료, 작업 효율이 확 올라가죠. 거치대에 세워두면 진짜 듀얼 모니터랑 다를 게 없습니다. 마우스도 자연스럽게 이동하고 drag and drop도 됩니다. 무료인데 속도도 빠르니까 영상 재생도 문제가 없습니다. 마지막은 녹음기입니다. 회의, 강의, 인터뷰, 음악 아이디어. 공기계를 녹음 전용으로 쓰면 진짜 유용합니다. 메인폰은 통화도 하고 다른 일에도 써야 하니까 배터리 신경 쓰이시잖아요. 그런데 공기계를 녹음 전용으로 쓰면 오래 녹음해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최근 스마트폰은 마이크 성능이 워낙 좋아서 음질도 깨끗합니다. 자동 클라우드 백업까지 해두면 녹음이 끝나자마자 저장되어서 자료 관리도 편리하죠. 단 꼭 상대방의 동의를 받고 녹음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정리해보면 서랍 속의 공기계 하나로도 이렇게 많은 걸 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sharing, 차량용 내비, 홈 CCTV, 블랙박스, 보조 모니터까지. 새로 장비를 사려면 수십만 원이 드는 거 이미 집에 있는 공기계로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죠. 더 이상 비싼 먼지 모으기가 아니라 생활 필수품으로 다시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공기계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더욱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생활 꿀팁과 IT 활용, 테크에 관련된 아이디어를 꾸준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용한 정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도 스마트하고 현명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야옹이의 리뷰노트, 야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